돌하! 저의 캐릭터 선택창 1페이지에 드디어 여캐가 생겼습니다. 얘네 근데 숙제 언제 다 돌리냐? 어쨌거나 돌서리스 스킬트리 go go! 먼저 소개할 raid skill tree와 tripod는 다음과 같습니다. 플레임 위저드 컨셉의 플레이를 위해 화염 관련 tripod를 모두 채용하면 딱 8개의 스킬이 화염 관련 스킬이 됩니다. 에너지 방출과 블레이즈를 콤보 중간중간 계속 섞어주어 단죄와 심판을 터뜨리고 적이 나와 우리 파티원에게 받는 피해가 증가한 시너지 효과와 화상 피해를 계속 유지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화염 마법들이 다른 속성 스킬들에 비해 게이지도 많이 채워주어 점화나 환류, 어떤 직업 각인에도 잘 어울리며 마나가 굉장히 모자라 보이지만 실제 레이드에서는 이렇게 말뚝박고 스킬 콤보를 여러 번 넣는 일이 흔하지는 않으며 군단장 유물 장비를 악몽 세트로 갈 경우 오히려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오스 던전 스킬 트리는 번개와 얼음 마법을 사용하는 선콜, 아크메이지 컨셉의 플레이를 하게 되며 천벌, Lightning Bolt, Ice Arrow 이 세 가지의 강력한 주력기를 사용합니다. 강력한 만큼 주력기들의 선딜이 길어 가뜩이나 몸이 약한 소서리스는 카오스 던전의 다수 몹을 상대로는 쉽지 않은데요. 그런 소서리스를 보호하는 보호막, 엘레기안의 손길, 다수의 적을 얼리거나 감전시키는 스킬들을 채용했기 때문에 주력기를 편하게 쓰고 포션도 아낄 수 있는 실전용 스킬 트리입니다. 함께 카던 플레이를 직접 보시면서 제 화면 기준 A, S, D키에 넣어놓은 주력기를 활용하기 위해 다른 스킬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소서리스가 신규 직업으로 출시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국민적으로 확정된 종결 스킬 트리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magician 클래스 소서리스의 매력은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서리스는 어떤 스킬 트리를 사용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마법 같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돌바이.